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어, 화의 기운이 가장 강력한 한 해입니다. 이 육십갑자라는 게 있다는 거 여러분들께서 아실 거예요. 이 육십갑자가 육십 개가 있기 때문에 육십갑자라고 하는데, 그 육십갑자 중에서 병오년은 하늘의 기운, 땅의 기운, 모든 기운이 다 화기로 뭉쳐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화의 기운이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상당히 좋은 한 해가 될 가능성이 높고요. 만약에 사주에 목이나 화기가 많은데 또 화가 들어오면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각자 일주별로, 그러니까 일주가 육십 개가 있겠죠. 각 일주별로 이십육 년 병오년의 운세를 하나씩 하나씩 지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태어난 날이 갑인일날, 갑이라는 것은 목의 기운이고 인 역시 목의 기운입니다. 그래서 이 갑인일날 태어나신 분들의 재물운 건강, 사업, 부부, 또 기타 여러가지 운세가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알아볼 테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년 병오년은 왼쪽에 이렇게 말이 지금 멋진 모습으로 지금 달리는 형상이 있는데요. 색깔이 약간 붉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병오년의 병은 붉은색을 나타내고 또 오의 말도 역시 붉은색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말띠는 원래 화의 기운을 갖고 태어난 띠인데 일단 병오년의 병 역시도 화의 기운을 갖고 있습니다. 화라는 것은 우리가 색깔로 이렇게 보면 불 색깔이 물론 뭐 푸른색 계통 또 보라색 이렇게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불은 어, 붉은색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병오년은 그러한 의미가 있고, 또 이렇게 붉은색이라는 것은 불의 기운이기 때문에 강력한 화의 기운을 나타낸다. 그리고 병오년은 천구백육십육 년생들이 이제 환갑이 되는 해입니다. 자, 그러면 병오년을 맞이를 해서 신년 운세나 아니면 전반적인 재물 관련, 또 부동산 매매, 투자 관련 여러 가지 운세가 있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이 밑에 전화번호 나와 있으니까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이천이십육 년 한 해를 어떻게 보내는 게 좋을지 좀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상담도 가능하니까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십육 년 병오년을 좀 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 일단 병오년은 하늘의 기운, 땅의 기운 모두가 화의 기운으로 뭉쳐 있습니다. 육십갑자 중에서 화의 기운이 가장 강력한 한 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일주라는 것은 자기가 태어난 날의 생일의 기운인데 여기 일주 보시면 갑인으로 되어 있죠. 그런데 일주가 똑같이 갑인이어도 일단 여성분하고 남성분하고 이십육 년 병오년 한 해의 흐름이 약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서 여성과 나성, 남성분의 사주 기운에 따라서 조금 차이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 주역의 괘상으로 보면 주역은 육십사 괘가 있습니다. 어, 물론 소성괘 팔 개가 다시 두 가지 괘상이 겹쳐가지고 어, 대성괘로 변하면서 육십사 괘가 되는데요. 일단 이 육십사 괘 중에서 어, 이 화의 기운이 가장 강한 게 중화리괘입니다. 이 중화리괘는 어, 육십사 괘 중에서 삼십 번째 괘입니다. 근데 오른쪽 보시면 이렇게 중화리괘는 이 두 가지가 똑같은 기운이 겹쳐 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바로 하늘의 기운과 땅의 기운이 모두 화의 기운으로 겹쳐져 있는 육십사 괘의 중화리괘하고 이십육 년 병오년의 기운은 거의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남성, 여성, 어, 갑인일주 여러분들 아니면 사주에 또 갑인년생이라든지 갑인이 많으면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갑인일날 태어나신 남성분들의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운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갑인일주 같은 경우는 갑목의 기운을 갖고 태어났고요. 그리고 하늘의 기운, 땅의 기운 모두 같은 간여 지동사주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십육 년도 화의 기운이 가장 강한 간여 지동의 해입니다. 그런데다 갑인일주 같은 경우는 이 병오년의 기운하고 보면 지지가 인오, 우리가 이제 삼합으로 봤을 때 인오술 세 가지를 삼합이라고 하는데 이 두 가지가 합을 했을 때는 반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과 오가 반합의 기운으로 합치면서 결국 이 인목의 기운이 나무이다 보니까 이 오하고 합이 되면서 불의 기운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갑인일주 같은 경우는 어 일단 병오년에는 식상, 화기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온다. 그리고 어 이 식상이라는 것은 뭔가 내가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한다라든지 아니면 뭐 장사를 한다라든지 또 경제활동을 하기 위해서 분주하게 움직이는 그런 활동을 또 우리가 일반적으로 식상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경제활동을 하면서 돈을 벌기 위해서 분주하게 움직이다 보면 일단 여러 가지 일들이 발생을 하겠죠. 물론 긍정적인 요인으로 보면 부지런, 부지런히 움직여서 어, 금전운이 좋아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식상이 강해지면 분주하고 바쁘면서도 한편으로는 너무 식상이 강해, 강해지면 거기에 따라서 이상하게 일이 꼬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분주하고 바쁘긴 하지만 관재구설, 시비, 송사 이런 게 생길 수가 있고요. 또 본인이 예를 들어서 불법적인 일을 조금 연루가 됐다. 완전 불법은 아니지만 편법적인 일에 연루가 돼 있다. 그러면 이십육 년은 잘못하면 자기 자신이 모두 불타 오를 수가 있기 때문에 갑인일주 같은 경우는 특별하게 어, 그런 요소, 불법적이고 편법적인 요소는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성 간의 인연이 증가하고 솔로는 새로운 인연과 함께 결혼 운이 들어옵니다. 물론 돌싱들도 많기 때문에 꼭 뭐 돌싱이 재혼한다 이렇게 볼 수는 없지만 재혼을 해도 충분히 가능한 한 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식상생재가 되는 해이므로 금전운이 증가하고요. 투자, 특히 뭐 주식이 됐던 아니면 뭐 선물 옵션도 많이 하고 코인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 쪽은 유리합니다. 하지만 부동산은 어, 반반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목의 기운은 우리가 부동산을 봤을 때 집이나 아파트 건축으로 볼 수 있고요. 토의 기운은 토지로 볼 수 있는데 어, 일단 지금 토지 같은 경우는 토지 투자는 괜찮지만 요즘 부동산 시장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섣불리 하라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일단 주변의 상황 그리고 자기 자신의 사주팔자 전체 기운을 놓고 봤을 때 이 토의 기운이 필요하다. 왜냐하면 토는 갑인일주한테는 재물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자기가 조금 그쪽에 평소 관심이 있었고 여유자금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유리하지만 무리해서 대출을 받는다라든지 아니면 무리해서 뭔가 벌려서 투자를 하는 것은 약간 지양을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사업을 하시는 분들 식상생재가 되는 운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게 유리한 한 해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활동하면 그만큼 성과는 들어온다. 다만 나이가 많으신 분들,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되시는 분들은 이 화기가 너무 강해지기 때문에 호흡기 계통, 특히 흡연을 하시는 분들, 평소 기관지가 나쁘신 분들, 그리고 대장 소화기 계통이 안 좋으신 분들한테는 상당히 불리한 한 해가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혈액순환기, 혈압, 당뇨, 고지혈증 있는 분들은 또 혈액순환기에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서 그런 부분은 잘, 어, 살펴가지고 병원 다니시면서 약 드실 건 드시고 관리를 잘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육 년 병오년 갑인일주 여성분들의 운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성분들도 이십육 년 병오년은 어, 남성분하고 비슷한 게 많아요. 다만 조금 차이점이 있는데, 일단 여성분들도 한 해가 굉장히 분주하고 바쁘게 돌아갈 것입니다. 그래서 평소 자기가 음식 솜씨가 좋고 장사를 하시고 식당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 일단 이십육 년이 긍정적인 한 해고 소득이 증가할 수가 있고요. 또 투자, 주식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또 유리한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남성분하고 똑같은 것은 관재구설 시비 송사 이 부분을 주의하셔야 되고요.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종업원 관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성운이 좋아지고요. 어, 특히 뭐 돌싱이라든지 아니면 솔로다 그런 분들은 어, 일단 인연이 좋게 들어오는 한 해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움직이시고 이성을 잘 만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집을 이사하거나 직장 변동 운이 들어오고요. 해외로 나갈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부정적으로 심각하게 받아들일 필요는 없고요. 만약에 이동과 변동수가 있다 하면 순리대로 움직이시고 이동과 변동수대로 움직여서 뭔가 새로운 변화를 주는 건 좋다. 그리고 이사할 수도 있고 이사운까지 들어오기 때문에 이사운이 들어오면 움직이는 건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자식들의 활동이 증가하고 자식으로 인해서 기쁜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자식이 없는 분들은 뭐 크게 해당 안 되겠지만 자식이 장성해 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삼십 대, 사십 대 돼서 승진운이라든지 뭐 그런 게 있다 그러면 충분히 좋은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다만 어, 계절적으로 보면 어, 입추가 지나서 양력으로 따지면 팔월 한 십일경서부터 구월 십일 정도 되는데, 그때는 어, 운전 같은 거 여성분들 운전 잘 못하시는 분은 운전 좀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양력으로 십이월 달, 십이월 달이면 이제 동지달이 있는 달이잖아요. 그때는 어, 여성분들 평소 건강이 안 좋았다 그런 분들은 건강에 문제 될 소지가 있기 때문에 어, 일단은 양력으로 팔월하고 그리고 양력으로 십이월 이때는 여성분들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특히 겨울도 뭐 동지달도 운전하고 눈이 온다라든지 또 길이 미끄러울 때 평소 운전 실력이 남성분들에 비해서 좀 딸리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여성분들은 그때는 특별하게 더 주의를 하셔야 되고, 건강은 역시 마찬가지로 남성분하고 마찬가지로 호흡기 질환, 감기, 독감, 특히 어, 연세가 칠십 대, 팔십 대 이상 드시는 분들은 어, 폐렴 같은 거 걸리지 않도록 주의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육 년 병인일주 어, 남성분들, 여성분들 사주 운기를 다 알아, 알아봤습니다. 혹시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이 있고
또 뭐 상담을 원하시면 앞에 전화번호 나와 있으니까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십육 년 병오년을 맞이해서 남녀 운세 기본적으로 주의할 점, 또 핵심적인 포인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재명이 생각보다 빨리 무너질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기 전에 여기 멋진 그림이 있는데 이건 풍수 그림이고요. 어떤 분들은 혹시 사진입니까? 물어보시는데 사진이 아닙니다.
자, 사주에 물의 기운이 필요하신 분은 여기 그림을 보시면 왼쪽에서 폭포에서 물이 내려오고 있고요.
이거는 제가 풍수 전문가이기 때문에 풍수의 기운을 담아서 만든 그림이고, 어, 이건 노적봉이라고 해서 재물의 온기를 갖다 주는 겁니다.
또 호수에 지금 동그랗게 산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은 노적봉이라고 해서 재물의 기운을 가져다 주는 그림입니다.
그리고 풍수에서는 물은 재물을 나타내고요. 이 노적가리 형태도 풍수에서는 금산이라고 해서 어, 재물의 기운을 갖다 주는 산입니다.
그래서 병오년에 자기 사주에 화나 목의 기운이 많아서 일단 금이나 수의 기운이 필요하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이 노적봉의 그림을 갖고 계시면 좋습니다.
이런 게 우리 집 앞에 보이면 그 집은 재물의 기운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이 산이 병풍처럼 둘러싸여 있고 왼쪽에 폭포가 있고요. 가운데는 물이 가득한 호수로 되어 있습니다.
이 그림은 상당한 풍수적으로 기운을 나타내는 그림이고요.
상당한 기운을 느낄 수 있고 재물의 기운이 굉장히 풍족한 그림이에요.
뒤쪽은 바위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데 바위는 금의 기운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런 그림 사업하시는 분, 장사하시는 분, 아니면 사주에 금수, 목, 그래서 금생수, 수생목 이렇게 해서 이런 기운이 부족하신 분, 특히 어, 사주에 재물복이 없다라든지 수의 기운이 부족하신 분, 이런 분들은 이 그림을 걸어두시면 상당한 기운을 받고 운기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사주의 기운이 너무 화가 많고 또 목화 양기가 많아서 수나 금의 기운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그림을 만약에 갖고 집에 걸어 두신다고 하면 병오년을 나름대로 그래도 잘 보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림에 대해서 너무 멋지다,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밑에 전화번호 나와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원하시는 분은 여기 전화번호 나와 있으니까 제가 고급 액자로 제작을 해서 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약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가 있고요. 그거에 거의 두 배 가까이 되는 팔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그러니까 육십에서 사십오 정도 되는 게 있고 한 팔십오에서 육십 정도 되는 이렇게 두 개의 사이즈가 있습니다. 물론 그거보다 더 원하시면 백이십 센티미터 정도 원하시는 건 굉장히 큰데 그것도 가능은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한자가 천강재복 서기운집이라고 되어 있는데 하늘에서 재물과 복을 내려주시고 또 상서로운 기운을 어, 구름처럼 모아들게 해달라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아래는 여기 이름이 있어요. 가족들 이름이나 사주를 원하시면 이렇게 이름 같은 경우를 지금 넣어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가족들 아니면 또 선물을 줄 때 그 집들이라든지 개업식 이런 거 선물을 할 때 여기다 그분의 이름 같은 경우 이렇게 해서 원하는 거 넣어달라고 하면 이거는 서비스로 제가 넣어드리니까 이렇게 해서 이름이나 사주 아니면 원하는 뭐 간단한 문구 같은 경우 선물 주기 위해서 원하시면 이렇게 넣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집들이 개업식, 개업식 할 때 뭐 화분 같은 거 이런 거 갖다 주기보다는 이 그림 선물이 훨씬 더 좋고 또 장사하시는 분들도 다 장사하는 업장이나 사무실에 걸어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